드디어 택시가 나왔습니다. 아, 이거 미터기 갔다가 지금 구청, 시청, 뭐 유페이 돌아다닌다고 난리도 아닙니다. 2025년 아이오닉 5입니다. 예. 영업용 택시는 옵션이 기본이고요. 제가 전기 충전을 처음 해봐가지고 여기가 지금 하고 있는데, 아, 이거 어렵네요. 다 어렵습니다, 모든 게. 예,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아직 비닐도 안 뗐습니다. 충전을 하고 있고 시동은 걸어놨어요. 기본 구조는 이런데, 요 뒤에도 지금 비닐도 안 뗐죠. 예, 아주 시승해보니까 좋긴 좋아요. 좋긴 좋고 19인치라서 지금 바퀴도 크고, 예, 넓습니다. 넓고 트렁크도 넓고요. 지금 블랙박스도 3채널로 달아놨고, 예, 지금 자격증은 저 위에 올려놨습니다. 올려놨고, 뭐 이 가등 요거 이 등이 83만원입니다. 83만원. 블랙박스하고 이거하고 다 돈이라. 이게 충전, 이게 채비라고 이거를 신용카드로 하니까 5,000원 그냥 먹어버리네, 보증금을. 하여간 요렇게 뒷면은 요 정도. 여기 이제 대구 이거 이 마크 7천만원짜리입니다. 7천만원짜리. 지금 충전을 하고 있고, 하다 보면 익숙해지겠죠. 하여간 드디어 영업을 합니다. 1억 2천 주고. 아, 이 차도 이거 보조만 봐 5,600이고 넘버하고 부대 비용하고 오늘도 83만 나오고, 아까 전에 저 차량 등록소에서 또 등록한다고 60만 쓰고, 와, 이거저거 다 치니까 한 8천만 더 가겠는데 보니까. 야, 그럼 타도시들은 어떻다는 거고, 세종 같은 데는 한 3억 들겠다. 하여간 우리 에마 작명은, 이 차의 작명은 우리 아들이 좀 이따가 피아노 학원 갔다 와가지고 지어주겠습니다. 하여간 열심히 대구에서 15,500명 중에서 1% 150명 안에 드는 매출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1,000만원 찍으면 월에 되기 싶은데 <laughs> 되겠나 모르겠네. 일단 여러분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